어서 오세요. <laughs> 여기 받으세요. 라일락이에요. 항상 행복한 일만. 네? 마음에 안 드세요? 아, 물론 화려한 꽃이 더 좋을 수도 있죠. 하지만 너무 화려하고 아름다운 꽃은 순결해 보이지 않아요. 뭔가 자연의 사생아 같아요. 아니요, 그런 꽃들이 차별하는 건 아니에요. 단지 사람들이 화려함만을 쫓아 원래 꽃들이 가지고 있는 모양을 마음대로 바꾸는 게 싫어서 그래요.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. 젊어서는 누구나 아름다워요. 하지만요, 그 아름다움만을 쫓아 결혼을 바라는 사람들을 전 좋아하지 않을 거예요.